여기 볼만하다이. 블링걸즈, 앰프, H, 클루씨. 꼬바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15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시작 전에 아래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채널입니다. 각종 안무 분석 영상 그리고 스걸파, 스우파 이런 분석 영상들이 올라오는 곳이니까요. 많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걸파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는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지금 제가 묶은 이 그룹이 꽤나 흥미로운 팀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클루씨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프리스타일을 볼 정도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은 크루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전반적으로 균등한 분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요 영상은 딱히 그렇게 확 차이가 나는 그런 팀들도 없어서 적당한 밸런스가 있었던 그런 그룹인 것 같아요. 다양한 스타일들의 팀들 영상 정말 잘 봤습니다. 그럼 한 팀씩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팀은 블링걸즈였습니다. 근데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 조금 있죠. 블링걸즈 이거 하시는 거 보면 어떤 부분이냐면
저 잠깐만 할 얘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사용되었던 그런 소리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지금 이렇게 이거를 안무화 시켜서 진행을 한 건데요. 같이 일단 다시 볼게요.
10년 동안 내가 이 바닥에서 기분 나쁜 게 어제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되게 멋있죠? 이거 솔직히 좀 괜찮았다고 보거든요. 되게 멋있는 어떤 그런 구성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되게 독창적인 구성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다시 또 볼게요.
왜? 니네들이 뭔데 나를 판단해. 내 안에 화를 태워서 분위기를 태워.
오, 멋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경우는 있었어요. 뭐 가장 근래에 들어서는 그 프라우드 우먼이 그 Man of Woman 했을 때 그 미션 했을 때 그 영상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표현을 하고 그런 걸 안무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게 재밌는 부분이 뭐냐면 잘 들어보세요. 손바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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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부분 있죠. 이거 보세요. 타이밍 잘 보세요.
10년 동안 내가 이 바닥에서
그러니까 이게 심지어 이 바닥에서 이거 하는 이 치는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맞춰놨다고 얘네는 지금.
10년 동안 내가 이 바닥에서
진짜 여기서 소리가 나는 것처럼 이 타이밍까지 잘 맞춰놨어요. 그리고 나서 Mayday Mayday 하고 나서 보세요.
태우지. Everybody going down. Mayday, Mayday. Getting thirsty.
자, 방금 여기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요 부분에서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면 Mayday Mayday 하고 나서 이게 지금 음원이 아니잖아요. 음원이어가지고 뭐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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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가 정확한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는 약간 박자가 살짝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Mayday Mayday 하고 나서 Mayday Mayday 나나나나나 이렇게 진행된 게 아니라 약간 박자가 밀려요. 잘 들어보세요.
태우지. Everybody going down. Mayday, Mayday. Getting thirsty.
그쵸? 약간 이따 시작하잖아. 근데 안무에서 이 타이밍을 맞춰놨다고.
Going down. Mayday, Mayday. Getting thirsty.
이 타이밍까지 맞춰놨어요. 이거 보고 진짜 놀랐어. 이거 되게 디테일하게 맞춰놨다. 이거 되게 잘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되게 잘했죠. 자, 그리고 재밌는 기술이 하나가 나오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실은 이게 이건 남자 팀도 마찬가지고 여자 팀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기술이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건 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그래서 요거 보면 되게 뭐랄까 긍정적으로 보이는데, 게다가 이게 여자 팀이라서 더 그래요. 여자들이 이렇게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여자 팀이라서 이런 게 좀 더 멋있어 보이고, 남자들이 할 법한 이런 동작을 여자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해내는 이런 것들이 더 멋있어 보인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뭐랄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런 거를 할 줄 안다라는 건. 이런 거는 도움이 많이 되죠. 자, 그리고 좀 신선했던 부분이 하나가 나오는데, 여기 보면 지금 방금 여기였었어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이게 원래는 우리가 원래라고 표현하면 좀 웃기긴 한데, 우리 일반적인 상태에서는 이렇게 하고 뭐 다시 일어난다거나 혹은 뭐 이렇게 하고 뭐 다른 어떤 동작을 한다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거를 되게 많이 봤어요. 머리를 돌리는 동작은 우리가 솔직히 너무 많이 봤으니까. 근데 여기서 머리를 돌리고 다리를 찢어서 밑으로 내려간다라는 그거를 경우에서는 처음 봐가지고 난 되게 놀랐어. 이 부분에서. 야, 이거 되게 잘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다리 찢을 때 고개를 들어서 앞을 본다라는 거야. 근데 이 부분이 다 맞으니까 되게 예쁘다고. 보세요. 앞에 보죠. 이렇게 따라란 하고 앞을 딱 본다고 정확하게. 요 부분이 맞아서 이 부분이 되게 좋아 보인다라는 게 블링걸즈의 그런 거였습니다. 블링걸즈는 초반에 아카펠라 랩을 이용해서 굉장히 이목을 집중을 많이 시켰다라고 봐요. 꽤나 영리한 음악 사용과 배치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후반에 들어갔으면 이렇게까지 안 나왔지, 초반에 들어갔으니까 이게 확 당겨진 거란 말이지. 내용까지 완벽한, 니들이 뭔데 날 판단해, 요런 것까지 완벽한 메시지가 정확한 도입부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앰프였습니다. 앰프였는데 광주팀이죠. 굉장히 신선했던 부분이 하나가 나오는데 아래에서 일어날 때예요.
Bacon, eggs, toast, butter.
지금 여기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저 이런 동작 처음 봤어요.
Bacon, eggs, toast, butter. Smooth.
골반 이렇게 위로 올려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가지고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런 구성이나 이런 방식 자체를 되게
Bacon, eggs, toast, butter.
원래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왔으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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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일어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흔한 방법인데, 여기는 이걸 한 번 더 비꼬았는데 요 방법까지도 요렇게 하는 요 동작까지도 굉장히 신선했다라고 저는 좀 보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재밌는 부분.
Smooth, sexy lover, more fresh than others.
자, 여기서 한 번 안으로 치고 밖으로 나갔단 말이야. 이쪽도 마찬가지고 보면.
Lover more fresh than others. Go ask your brother
근데 여기서 나는 여기서 이 팀이 퇴장할 줄 알았어. 근데 퇴장을 하는 게 아니라
than others. Go ask your brother if you
여기서 가운데서 나오는 안무를 바로 받아버리죠.
move sexy lover more fresh than others. Go ask your brother if you
요 부분 보고 요것도 되게 신선하다. 이게 원래 이렇게 하고 아예 밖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가운데 쪽 나와서 춤추고 뒤에서 따라 붙고, 이게 일반적인 흔하디 흔한 어떤 방법 중에 하나인데 그런 방법을 피했다라는 게 되게 긍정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여기 되게 공 많이 들인 부분이야. 여기 보면 여기가 안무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붙잖아요. 가운데부터 붙는단 말이야. 봐봐. 가운데, 옆에, 끝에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진행되는 동작들은 라이트 피트이라는 어떤 스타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춤이라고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라이트 피트이라는 건데 이게 훅이 굉장히 자주 쓰는 그런 거예요. 근데 되게 잘하죠. 합이 되게 잘 맞아요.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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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딱 붙어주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안무도 잘 들어와 있고 실질적으로 굉장히 잘 맞죠. 멋있었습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서는 하우스. 근데 이거 하는 거 보면 김희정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거 하는 거 보면 기본적인 것들은 이미 다 이렇게 넘어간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 잘해요. 발도 엄청 가볍고. 여러분 아시죠? 진짜 잘하는 건요, 잘하는 건 보면 잘하는 게 느껴집니다. 좀 뭔가 말이 웃긴 말이지만 진짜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들은 되게 쉽게 해요. 근데 이 친구들이 어렵게 하나요? 엄청 가볍게 하죠. 이 스텝이 이제 하우스라는 춤인데, 춤에서 있는 스텝들인데 가볍죠. 몸무게가 제가 봤을 때 15kg 미만인 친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팀이라고 봅니다. 저는. 잘하죠. 잘해, 잘해, 잘해. 이 팀에서 되게 특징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어요. 이런 어떤 다양한 장르가 있다라는 거는 이거 굉장히 장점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제 어린 친구들이라고 하니까 좀 마음이 많이 가는 팀이더라고요. 좀 뭐랄까 응원도 많이 되고 사람이 어찌 됐든지 간에 이게 학연 지연 이게 나쁜 거지만 마음이 가요. 이상하게. 근데 여기 이제 은비라는 친구가 있는데 저 나와서 좀 놀랐어요. 은비가 있네. 근데 예전에 가르친 적이 있는 제자기는 한데 이 영상을 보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힙합 베이스로 보여주는 어떤 그런 경연이었는데 되게 멋있었다라는 이야기 꼭 전하고 싶고요. 은비야 힘내라. 잘해라. 자, 세 번째는 H인데요. 이 팀 보면 뭘 느낄 수 있냐면 4명만 나왔다라는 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는 자신이 있다 라고 이거를 좀 풀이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는 자신이 없으면 4명이서는 못 나와요. 4명이서 나온다라는 건 말이 안 되고 자신이 있으니까 4명이서 나온 거야. 4명이서 할 수 있으니까 괜찮은데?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뭔가 되니까 나온 거야. 이거는 되게 재밌죠. 자, 이제 여기서 옆으로 이동하면서 어깨로 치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거 어깨 치는 거 이거 보면 이 팀 스스로가 얼마나 자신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엄청 자신이 있는 모습이거든요.
She probably pick it up, drop it down real slow. Either that.
지금 여기였었어요. 이렇게 딱 치면서 이거 보고 야, 얘네는 자신감이 요 어디에 있다라는 느낌이 딱 들더라.
She probably pick it up, drop it down real slow. Either that.
아, 야, 다시.
She probably pick it up, drop it Down real slow, either that or
좋죠. 이런 어떤 그런 단순한 거를 봐도 보인다라는 거예요. 아, 얘네는 지금 이렇게 하고 있구나. 얘네는 이런 게 장점이구나. 이게 눈에 보이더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뭔가 봤을 때 그냥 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걸 보면 보여요. 아, 얘네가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구나. 바로 볼 수 있죠. 처지는 느낌이 묵직한데 가벼워요. 그러니까 묵직한 느낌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지만 이거를 하는 본인들은 되게 쉽게 해낸다라는 거죠. 되게 잘하고 있는 거고 이게 그냥 한다고 나오는 필링은 아니죠.
pick it up, drop it down real slow, either that.
잘해. 그리고 hot이라는 단어에서 골반을 치는 부분이 나오는데
Said she loves my song. This is why I'm hot. She got
아오, 잘하죠. 특히 이 친구 골반이 보면
long. She whispered in my ear, said she loves my song. This is why I'm hot. She got my ear, said she loves my song.
잘해요.
This is why I'm hot. She got it on.
잘해요. 너무 잘하죠. 그리고 나서 바로 나오는 게
She got it on the phone. Top 10 download, number one.
지금 이게 이제 C-walk이라는 동작이에요. C-walk이라고 힙합에서 어떤 기본적으로 불리우는 건데 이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나중에 한번 드리도록 할 건데 C-walk이라는 동작이고 굉장히 가볍게 하죠. 실은 요즘 어린 친구들 이런 거 기본기 안 돼 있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Hot. She got it on the phone. Top 10 download, number one ringtone.
우, 잘하죠. 엄청 잘하죠. 기본기를 알 수가 있어요. 이걸 보면. 못하는 애들이 절대 아니니까. 자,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에 보고 제가 뭘 느꼈냐면 와, 리듬감이 장난이 아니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보면 하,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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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이렇게 들어오는데 요 리듬이 너무 잘 만들어져 있고 본인들이 잘 소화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우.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도. 근데 여기 돌릴 때 보면 그냥 돌리는 게 아니라 이게 목이 흔들리거든요. 본인들 스스로가 이렇게 리듬을 정한 거겠죠. 근데 보면 이게 흔든다고 흔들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와, 이거 보고 기본기가 엄청 탄탄한 친구들이다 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었습니다. H는 퀄리티가 좀 남다른 팀이었습니다. 거의 저는 프로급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잘하는 그런 친구들이었는데 특히 Like This에서의 부분은 흡사 리에아타를 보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것 같기도 하고 후반부는 또 에너지 넘치는 그런 포스 넘치는 퍼포먼스였습니다. 되게 잘 봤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팀은 글루시입니다. 글루시. 이게 이 글루시가 glue랑 C인 것 같긴 하던데 이 C가 EC인지 뭐 EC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영어로 안 써주니까 글루시라는 팀이고 locking과 waacking을 섞은 팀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음악의 유사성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 waacking에서 쓰이는 음악과 locking에서 쓰이는 음악의 유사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장르가 이렇게 좀 잘 붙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잘 붙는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려버리면은 뭔가 너무 그런데 저는 일단 잘 붙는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약간 디스코 계열이라든지 약간 펑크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두 개가 잘 맞기 때문에 이 두 장르는 붙여놓으면 되게 리듬 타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잘 만들어진 팀이라고 보입니다. 자, 재밌는 부분이 waacking에서 자연스럽게 locking으로 넘어가는 구간이 있어요.
보면 이렇게 약간 waacking적인 요소를 쓰다가 여기서 locking으로 바뀌어요. 그죠? 나나나나나나나나나 locking으로 바뀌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보면 큰 동작에서 점점 점점 작은 동작으로 약간 들어와지거든요. 그죠? 이렇게 컸던 동작에서 이게 점점 점점 동작이 작아지는 그런 느낌이 난다라는 거지, 순차적으로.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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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그리고 여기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었죠. 여기가 <laughs> 미쳤어요. 여기가 미쳤는데 다시 볼게요. 이 절제와 이 컨트롤. 와, 이걸 누가 말릴 거야. 진짜 가운데 미쳤잖아. 이 봐봐, 이 봐봐. 너무 잘합니다. 진짜 이런 부분에서는 되게 이거는 타고나는 끼라서 이걸 뭐라고 말할 수도 없어요. 이걸 가지고 실력을 논할 거 어쩔 거야. 이건 진짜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재밌는 부분이 나오죠. Hey Mama 오마주가 나옵니다. 그죠? Hey Mama의 오마주가 나와요. 이런 센스. 표정까지 한 번만 더 볼게요. 너무 귀엽죠? 이거는 타고나는 거야, 애기가. 이런 캐릭터는 진짜. 이 친구가 이 팀의 캐릭터에 굉장히 큰 어떤 주축을 이루고 있고 되게 잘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실력도 실력이지만 굉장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도 마찬가지예요. 이 지점도 여기서 하다가 <laughs> 이 구간도 마찬가지죠. 이게 아이고, 이게 나이가 어리니까 나이가 좀 있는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나 혹은 좀만 더 나이가 많은 분들도 봤을 때 긍정적으로밖에 보일 수밖에 없어요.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춤으로 잘 풀어내서 잘 밀고 나가줘야 이게 되게 멋있는 어떤 그런 팀이 되는 건데, 여기서 뭔가 이 팀이 그렇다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뭔가 어떤 끼나 이런 익살스러움만 가지고 춤을 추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버리면 안 돼요. 그렇게 돼버리면 안 되고, 그거보다는 좀 더 이렇게 춤도 같이 이렇게 가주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너무 이런 것만 가지고 춤을 추면 약간 좀 나중에는 오래 못 가는 그런 춤을 추니까. 근데 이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계셔서 한번 말씀을 한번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긍정적인 에너지와 즐거울 수밖에 없는 두 장르를 섞은 어떤 퍼포먼스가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locking과 waacking은 좀 붙이기가 쉬운, 약간 융화하기가 쉬운 퍼포먼스라고 저는 보는 편이라서 굉장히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게 좀 걱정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너무 이 한 멤버에 너무 의존을 하기보다는 좀 약간 골고루 펴지는 이라는 말이 맞겠다. 펴지는 그런 퍼포먼스를 좀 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영상을 다 한번 만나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미가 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제 설명이 좀 실은 이게 팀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디테일한 설명을 너무 많이 못해요. 너무 하다 보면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 그렇게는 좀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좀 약간 잘라서 지금 가는데 아직 소개 안 된 팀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쪼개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근데 각 팀들마다 또 아쉬운 부분들이 존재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제가 멤버십 컨텐츠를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래 내려가 보시면 가입 버튼이 있거든요. 그거 누르면 멤버십 가입이 되시고, 아이폰에서는 바로 가입이 안 된다는 말씀들이 되게 많으신데 이게 인터넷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PC로 들어가면은 되거든요. 그래서 PC에서 가입을 하셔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긴 한데 한번 가입을 해두시면 아마 재미있는 영상들을 많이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쉬운 부분들은 제가 거기서 따로 이야기를 하니까요. 영상이 즐거우셨길 바라고요. 그럼 전 나머지는 멤버십 영상으로 여러분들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같이 가시죠.